인도를 상상했어요. 그 인도에서 막 도착해서 내렸을 때의 떨림. 난 그때 엄청 무섭고 설레고 떨렸어. 그때보다 과연 지금이 더 떨릴까? 우리가 평생 동안 24시간 함께 살아가야 되는 존재는 누구죠? 나 자신이에요. 아, 이거 말하기 약간 부끄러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별하면 루틴이. 네 번째는 이별 루틴하고도 비슷한 건데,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면서, 제가 연애의 신도 아니고 연애 유튜버도 아니라서 이런 것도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, 그래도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고 여러 사람들을 그냥 연애가 아니더라도 만나보면서 느낀 게, 결국에 우리는 사랑을 잘 줄 수 있고 잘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연애를 해보는 것 좋죠. 근데 저는 그냥 막무가내로 많은 연애를 해봤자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막무가내로 많은 연애를 해봤자 깨닫는 게 없는 연애일 때도 있어요. 내가 스스로 무언가를 알아내고 내가 스스로 열심히 거기에 참여를 해야지 무언가 얻어가는 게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, 다양한 사람들을 애인이 아니더라도 만나려고 해보되 그 안에서 내가 깨달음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나의 입장과 상대방 입장 고루고루 살펴보는 것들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이 되게 위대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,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연애를 해보면 다 좋을 것처럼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게 많은 연애의 부작용일 수도 있는 게, 많은 연애를 하면 저는 조금 관계가 피곤해지는 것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연애를 이렇게 그렇게 막 많이 해봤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했을 때보다 횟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다음 연애에 대한 기대치가 적어지고 조금 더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도 좋지만 나라는 사람과 그 다음에 내가 사랑을 줄 수 있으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사랑도 너무 막 이렇게 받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받으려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. 그거를 연습하면서 사람을 만나보면 좋겠다가 네 번째 말입니다. 다섯 번째 말도 관계적인 거예요. 다섯 번째 말은 그냥 하고 싶었던 말인데, 제가 20대 때 생각해보면은, 아, 이거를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 아, 이런 말 하잖아요. 30대 되면은 눈이 더 높아진다. 그게 막 30대 돼서 갑자기 막 경제력을 미친 듯이 보고 이런 게 아니고, 저는 20대 때랑 30대 때랑 보는 게 비슷하긴 한 것 같은데, 문제는 뭐냐면 20대 때 타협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말들 많잖아요. 특히 여자분들한테 이건 해당되는 건데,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만나라 이런 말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저는 그게 되게 안 좋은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 그런 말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어가지고 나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뭔가, 그러니까 내 선택이긴 하지만 나를 많이 사랑해주면 과연 내가 행복할까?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래가지고 꼭 여자인 20대 분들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이, 먼저 나를 더 많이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행복한 사람이 분명히 있겠죠. 근데 내가 만약에 이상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, 내가 이런 사람 만나보고 싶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무조건 만나보셨으면 좋겠어요. 20대 때 나 이런 사람 원해. 예를 들어서 막 잘생긴 사람, 나 진짜 잘생긴 사람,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 너무 좋아. 나 이런 사람 살면서 한 번쯤은 만나보고 싶어 라고 하면은 그런 사람 만나시고, 나는 이런 특성을 가진 사람 만나보고 싶어 하면은 아, 그거는 이상형일 뿐이니까 하고 타협하지 말고 그런 사람을 만나보세요. 그런 사람이 여러분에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저도 생각만 했던 제가 좋아하는 특성들이 아닌 경우도 많았거든요. 제가 만약에 이거를 타협했던 시간이 길어서 제가 만났던 사람들 안 좋아했다거나 별로였다는 게 아니고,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, 내가 원하는 사람을 사귀겠어 라는 좀 더 주도적이고 진취적인 마음을 20대 초반부터 가졌더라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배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관계에 대해서 특히 연애에 있어서 친해지고 싶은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. 내가 다가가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냥 다가가서 내가 원하는 사람하고 타협하지 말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사귀래. 이 사람이 과연 좋은 사람인가? 내가 만나서 행복할까? 이런 거 말고 내가 원하는 사람인가? 내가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었나? 를 중점적으로 생각해서 20대 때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저는 없었어가지고 그런 기준으로 조금 더 그쪽으로 좀 더 많이 생각하지 못한 게 아쉬워요. 그리고 지금 몇 번째도 까먹었는데 한 지금 6번째? 7번째 되려나? 7번째 되려나? 7번째는 하루하루가 결국 쌓이는 것이라는 거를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. 이거 말 들으면 되게 당연한 것 같죠? 자아탐구처럼 되게 당연한 것 같잖아요. 근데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좋은 것 같냐면, 저는 어렸을 때 되게 지금은 많이 연습하고 노력해가지고 기록이라는 툴로 노력해가지고 그런 게 많이 사라졌지만 저는 최대한 미루는 사람이었어요. 최대한 미루는 사람이고 한꺼번에 하는 그 벼락치기형 있죠. 공부도 항상 끝까지 미뤘다가 벼락치기로 성과를 냈는데 꽤 잘 나와서 기뻐하고, 그 다음에 어떤 일이나 중요한 것들이나 그런 것들을 항상 몰아서 한꺼번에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사람들보다 결국에는 성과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내 건강이라든지 지속적인 면을 고려했을 때 극단적으로 몰아서 하는 거는 좋지 않다는 거예요. 조금 몰아서 할 수 있는데 항상 이렇게 0이었다가 갑자기 8, 90처럼 이렇게 싹 쏟아부어서 하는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 몸을 상하게 만들고 꾸준히 쌓는 사람에 비해서 성과물이 단단하지 않다거나 좀 별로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깨달았거든요.
막판에 이렇게 더 기발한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 이런 거라면 모르겠지만 많은 생활 습관도 그렇고 많은 자기개발이나 책이라든지 이렇게 꾸준히 쌓아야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. 근데 이거를 깨닫지 못하면은 그 꾸준히 하는 것보다 아, 나는 원래 막판에 하면 되니까 라고 차일피일 미루기 마련이란 말이에요. 이걸 하루라도 빨리 깨닫고 모든 부분이 아니더라도 사람이니까 미룰 수 있고 어느 부분 이렇게 벼락치기로 해도 되는데 그래도 평상시에 조금씩 조금씩 내가 내 생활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느낌은 꼭 습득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이걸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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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노력해서 20대 후반에 깨달았던 건데, 그래서 이것들의 노하우로 잠 일어나는 법 이런 거 영상 만들고 그랬잖아요. 근데 이렇게 내 잠을 컨트롤하는 법, 내가 이렇게 자기개발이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행동들을 쌓아나가는 것들의 소중함을 알고 꼭 그것들을 실천하는 것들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성공적으로 그 습관을 내가 앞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되게끔 스스로 조절할 수 있으면 돼요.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. 이미 만드신 분들은 넘어가셔도 되겠죠? 이거는 제 이야기라 했으니까. 여덟 번째는 우리 쓸데없는 고민하지 말라, 고민하는 시간이 아깝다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. 근데 고민하라 하지 말라라는 말을 들으면 저는 고민이 사라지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말은 진짜 답이 안 나오는 고민이면 안 하도록 노력하는 게 좋은데, 만약에 계속 고민이 된다면 답이라도 내라. 내가 고민을 계속해요. 고민을 계속하는데 남들이 고민을 하지 말라고 해도 난 계속 고민이 돼. 걱정은 안 하는 게 낫지만 고민이 돼. 그러면은 적어도 답이라도 내고 가라는 거죠. 예를 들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에서 오묘한 기싸움이라든지 아니면 사내 정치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연애 이야기라든지 고민이 생기면 고민을 어차피 할 거면 적극적으로 찾아서 답이라도 내놓고 가라는 거죠. 이게 어떤 복리 효과를 가져다 주냐면, 예를 들어서 내가 관계적인 측면에서 이런 문제가 생겨서 이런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이렇게 잠정적인 결론을 내렸는데 다음에 또 비슷한 게 생긴 거예요. 그러면 그 잠정적인 결론을 생각해내서 그 방법대로 한번 해보겠죠? 근데 그 방법이 또 안 되잖아요. 그러면 나는 그 고민을 통해서 한 단계 더 나은 방법을 시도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차피 고민하고 시간 낭비를 할 거면 잠정적인 결론을 내려고 노력이라도 해라. 그게 다음에 복리 효과를 내놔서 내 행동에 점점 더 성숙함을 가져올 거고 내가 발전된 삶을 사는데 도움을 줄 거다라고 하기 때문에 고민할 거면 꼭 답이라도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자기의 결핍과 자기의 강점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자기의 강점 중에서도 내가 생각하고 좋아하는 강점이 있을 수 있고 내가 모르는 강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요새 강점 검사 이런 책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걸로 봐도 좋고, 남이 들었던 칭찬들을 기록해놔도 좋고, 스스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강점을 찾는 것도 좋은데, 그런 것들을 다 수집해서 내가 나중에 의사결정을 하고 내 삶을 설계해 나갈 때 그런 것들이 다 토대가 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내 강점들을 모아놓고 내 약점들도 다 수집해 두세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기억이 나는 게 옛날에 매칭 회사를 했었는데, 매칭 사업을 할 때에 기획하고 사람들 어떻게 매칭시킬까 생각할 때는 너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막 엔돌핀이 다 돌고 머리가 막 팍팍 돌아가고 너무 흥미진진하고 이러는데, 매칭할 때 계속 똑같은 반복을 반복하니까 그거를 못하는 수준을 넘어서 아예 그냥 뇌가 정지돼서 좀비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내가 이런 거 진짜 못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수집해놓고, 그 다음에 또 이런 약점이 있으면 수집해놓고, 사람들 말 들으면서 갑자기 발작 버튼 눌리는 것도 있죠. 자기가 이거 잘 알아차려야 되지, 아니면은 그냥 진짜 성격이 왜 이래 이렇게 끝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남의 말이 신경 쓰이는 부분들도 다 이렇게 저장을 해둬서 내가 좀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거에 자책하라는 말이 전혀 아니고, 내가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 때에 내 약점과 강점을 잘 알아두는 게 좀 더 성숙한 30대, 그다음에 다양한 사건을 20대보다는 좀 슬기롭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막 30대가 된 하반기에 28살이 되어버리지만 제가 고민했던 미숙한 20대를 바라보면서 아, 이런 것들을 해서 마음에 들었고 이런 것들을 하지 못해서 아쉬웠다. 그래서 내가 만약 20대로 돌아간다면 이런 것들을 꼭 하고 싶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해보았어요. 당연히 여기 나오지 않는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말하는 운동이나 책 읽어라 이런 것도 좋지만, 제가 이야기하는 주제들의 대부분은 나만의 삶을 좀 더 단단하게 나만의 세계를 펼치는 데 도움되는 이야기들을 선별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다 적용해야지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영상을 한번 보고 적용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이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아, 이거는 진짜 내가 생각했던 부분과 맞는 것 같다. 나는 이 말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? 라는 한 가지를 고르셔서 이 영상을 본 시간이 아깝지 않도록, 그 다음에 한 가지라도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들을 꼭 골라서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런 것들을 적어놔서 제가 잘하고 있나 볼 때도 한번 살펴보고 하려고 노력하려고 할 때도 종종 이렇게 써진 것들을 봐요.
20대들이 사실 치열한 것 같아요. 치열하고 30대 초반도 치열한 것 같긴 한데 20대가 사실 제일 치열한 것 같거든요. 요새 많이 힘들고 저는 20대 때 일을 진짜 많이 다양하게 밤새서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서 사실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건강 꼭 챙기시고 자기 관리라는 게 외적인 관리뿐만 아니라 멘탈이랑 신체적인 건강 관리가 사실 우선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자신에게 맞는 삶을 건강하게 나 자신을 이렇게 잘 가꾸고 잘 돌보면서 그 다음에 더 성숙한 견해와 시야를 얻으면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기록으로 나만의 세상을 꺼내고 이룰 수 있다고 믿는 디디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와, 근데 침대에서 찍으니까 좀 더 따뜻해서 좋네요.